보름 앞으로 다가온 육 일 지방선거 소식으로 이어갑니다. 이번 지방선거에서 지역구 제주도의원과 비례대표, 교육의원 등 모두 아흔네 명이 출사표를 던졌는데요. 후보자들의 재산과 병역, 전과 기록 등 면면을 안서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도지사와 교육감 후보를 제외하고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제주 지역 후보는 모두 아흔네 명입니다. 제주 지역 스물두 개 선거구에 마흔다섯 명, 서귀포시 열 개 선거구에 스무 명이 출마했고 비례대표는 총 스무 명, 교육위원은 다섯 개 선거구에 아홉 명이 등록했습니다. 먼저 도의원 후보를 보면 현역인 김경학 후보와 송영은 후보가 각각 제주시 구좌읍 우도면과 서귀포시 남원읍에 단독 출마해 투표 없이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. 후보 중 최연장자는 예순일곱 살인 강연호 후보와 하민철 후보, 최연소는 스물여덟 살 강경음 후보입니다. 재산 신고 내역을 보면 후보 세 명 중 한 명은 재산이 십억 원을 넘었는데 양용만 후보가 백육십이억 원으로 가장 많고 임정은, 김명만 후보가 삼십억 원대로 뒤를 이었습니다. 현정화 후보는 마이너스 삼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최근 오 년간 체납액이 있는 후보는 일곱 명으로 고은실, 강연호, 김대진 후보 순으로 체납액이 많았는데 현재는 모두 납부한 상태입니다. 병역 대상자 중 다섯 명이 오 급 판정을 받아 군복무를 하지 않았는데 백성철, 양영식 후보는 병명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 전과 기록을 보면 후보 세 명 중 한 명이 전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도로교통법 위반이 가장 많고 사기, 도박, 상해 등의 혐의도 있습니다. 세 건이 있는 후보는 두 명인데 김명만 후보는 음주운전 등 세 차례 도로교통법을 위반했고 양경호 후보는 상해와 사기, 공직선거법 위반 전과가 있습니다. 일곱 명에서 여덟 명으로 늘어난 비례대표 자리에는 총 스무 명이 등록했는데 더불어민주당 여덟 명, 국민의힘 여섯 명, 정의당 한 명, 기본소득당 한 명, 녹색당 두 명, 진보당 두 명입니다. 각 정당의 일 번 후보를 보면 민주당은 건설회사 대표, 국민의힘은 전 신장장애인 주간보호센터장, 정의당은 농민활동가, 기본소득당은 대학원생, 녹색당은 인권활동가, 진보당은 노동활동가입니다. 최연소 비례대표 후보인 열여덟 살 녹색당 이건웅 후보는 올해 병역 판정 대상자고 민주당 현지용 후보는 오 급 판정을 받아 군복무를 하지 않았습니다. 비례대표 후보 네 명 중 한 명은 전과가 있는데 현은종 후보가 세 건으로 가장 많고 현지용, 정청용 후보가 두 건입니다. 사 년 후 일몰되는 교육위원 다섯 석에는 총 아홉 명이 등록했는데 교육감 후보에 출사표를 던졌다 단일화 과정에서 고배를 마신 김창식 후보가 자신의 지역구였던 제주시 서부선거구에 다시 단독 출마하면서 무투표로 재선을 확정지었습니다.
지난 선거에선 무려 네 곳에서 무투표 당선이 이뤄졌지만 이번에는 한 곳을 제외하곤 모두 일 대일 구도가 형성됐습니다. 재산 신고 내역을 보면 후보 아홉 명 중 여섯 명이 재산이 십억 원이 넘었는데 김창식 후보처럼 교육감 후보 출마를 저울질하다 다시 교육위원 재선에 도전한 김장영 후보는 의원 시절 세금 약 구십사만 원을 체납했다 뒤늦게 납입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전과 기록을 보면 강건식 후보가 폭력행위 처벌법으로, 고재우 후보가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은 기록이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.